작은 정부 큰 국민, 제대로 된 대한민국, 십 점 만점에 십 점, 기호 십 번 김경재가 말씀드립니다. 여성도 군 복무를 할 수 있도록 군복무 양성평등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. 현역 근무 시 군 가산점 오 점을 부활시키겠습니다. 헌법 제삼십사 조 삼 항 국가는 여자의 복지와 권익의 향상을 위하여 노력해야 한다 하는 조항에 따라서 여성의 군복무를 추진하여 군복무 양성평등을 주장을 했습니다. 대체복무가 허용되고 있기 때문에 여성도 대체복무를 할 수 있도록 배려하겠습니다. 현역으로 제대를 할 경우에 군 가산점도 남녀 공통으로 오 점을 부여하여 군복무를 마친 사람은 누구나 차별받지 않고 사회 진출에 큰 도움이 되도록 만들겠습니다. 노르웨이의 경우 여성도 현역복무로 징집이 되고 있기 때문에 선진국에 갈수록 여성들의 활동을 보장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. 작은 정부 큰 국민, 제대로 된 대한민국, 십 점 만점에 십 점, 기호 십 번 김경재가 말씀드렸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국민혁명당 선 예비후보자.